첫 번째 룩은 트위드 진주 버튼 원피스입니다. 트위드 원피스는 단정하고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서 결혼식, 데이트와 같은 다양한 모임에 활용할 수 있는데요. 특히 이 원피스는 허리 라인이 잡혀 있어 굉장히 슬림해 보이고 진주 단추가 러블리한 느낌을 더해줍니다. 지퍼 또한 길게 내려와 있어서 입을 때 전혀 불편하지 않았어요. 봄 데이트룩, 러블리한 스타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기본템으로 가지고 있으면 좋을 원피스입니다. 특히 대학생분들은 졸업사진용 원피스로 픽하시면 좋을 것 같은 원피스입니다. 두 번째 룩, 민트 스트라이프 가디건과 연청 바지입니다. 이 스트라이프 가디건은 품이 넉넉하고 팔 길이도 길어서 살짝 오버사이즈 핏으로 귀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팔 길이도 길어서 이렇게 손 아래까지 나올 수 있어서 조금 귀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민트 스트라이프 가디건을 니트로 입어보았는데 가디건으로도 좋지만 소재가 보들보들하고 생각보다 도톰해서 봄에 단독으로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치마나 청바지, 흰바지, 슬랙스, 하의를 어떤 거를 입어도 좀 어울릴 만한 활용도 높은 아이템입니다. 이 룩의 아우터로 클래식 트렌치코트를 입어보았어요. 이 트렌치코트는 보자마자 컬러가 너무 예뻤던 트렌치코트인데요. 일반적인 베이지색과는 다르게 컬러가 유니크하고 노랗고 갈색의 느낌이 아닌 흰색 베이지로 얼굴이 밝아 보입니다. 그리고 버튼이 옷 색깔과 같은 베이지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촌스럽지 않고 세련된 느낌이에요. 가끔 단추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못 사는 트렌치도 많잖아요. 뒤에 나오는 룩에도 매치해보았지만 이 트렌치는 캐주얼하게 혹은 러블리하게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 가능해서 데일리 아우터로 활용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키가 169cm인데 무릎 아래로 오는 긴 기장으로 키가 크신 분들에게도 넉넉한 기장이 될 것 같아요.
아까는 캐주얼한 스타일의 트렌치코트를 매치해보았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formal한 느낌의 룩과 매치해보았는데요. 이런 formal한 룩에도 잘 어울리는 만능 트렌치코트입니다. 세 번째 룩, 트렌치코트 안에 입은 inner look입니다. 파스텔톤 민트색의 랩스타일 티셔츠와 흰 바지를 매치해보았는데요. 몸에 착 달라붙어 자연스럽게 생기는 셔링과 체형에 따라 조절할 수 있는 랩스타일 특유의 디자인으로 체형이 슬림해 보입니다. 봄에 아우터와 함께 입거나 초여름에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을 두께입니다. 네 번째 룩, 검정 V니트와 흰 바지입니다. 요 검정색 V니트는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기본 니트예요. 저는 흰 바지와 같이 캐주얼한 스타일로 입어보았는데요. 룩 자체는 basic 심플하지만 이렇게 bold한 실버 귀걸이와 함께 매치하고 요런 진주 반지와 같이 액세서리와 함께 착용하면 포인트 있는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이 룩에 belted 트렌치 자켓을 아우터로 입어보았습니다. 숏 트렌치 자켓은 처음 입어보는 거라 핏이나 매치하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괜한 걱정이었어요. 이 숏 트렌치 자켓은 기장도 딱 적당해서 다리가 길어 보이고 품도 넉넉해서 두꺼운 inner랑 같이 입어도 불편함이 없어요. 살짝 오버사이즈이지만 전혀 부해 보이지도 않는다는 것이 장점입니다. 요 숏 트렌치 자켓의 포인트는 바로 벨트인데요. 벨트를 활용해서 허리를 잡아주어 슬림해 보이고 체형에 맞게 핏되게 연출할 수 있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다섯 번째 룩, 반팔 니트와 테니스 플리츠 스커트를 매치한 룩입니다. 테니스 스커트는 기본템 중에 기본템이죠. 저는 반팔 니트와 매치해보았는데요. 셔츠, 티셔츠, 니트, 아무 상의나 매치해도 잘 어울려서 활용성이 좋은 아이템입니다. 적당한 길이감으로 허벅지를 덮어서 슬림해 보이면서 체형 보정 효과도 있습니다.
이런 기본템은 하나씩 다 가지고 있어야겠죠? 마지막 룩, 플라워 패턴의 미니 원피스예요. 플라워 패턴은 자칫하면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데 이 원피스는 색과 패턴이 잘 어울려서 밝고 귀여운 느낌이 나는 원피스였어요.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어서 목이 길어 보이고 허리끈이 체형에 따라 허리 부분을 잡아주어서 날씬해 보이고 사랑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이 원피스는 블랙 자켓이나 앞에서 소개드렸던 클래식 트렌치 자켓과 함께 매치하면 지금 날씨에 찰떡인 스프링 룩이 완성됩니다.